빨리 지나갈 것만 같았던 코로나 사태가 지속되면서 많은 분들의 삶의 모습들이 바뀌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으니 바로 카지노입니다. 예전엔 카지노를 즐기려면 오프라인에서 베팅하는 것이 당연했고, 스포츠 토토를 제외한 카지노에서의 게임들은 현장에서의 룰과 규칙에 따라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모든 시스템이 온라인화되면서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고 있죠. 그것이 바로 온라인 카지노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장점이 될 수 있고 또 누군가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 어떠한 온라인 베팅이 그렇듯 먹튀하는 사이트가 존재하는데요. 어떠한 방식으로 존재하는지 또 실시간 바카라 유튜버들의 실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에서 볼 수 있듯 적은 금액으로 많은 수익을 봤다는 거짓으로 사람들을 유혹, 자극적인 썸네일을 만들어 사람들을 유입시킵니다. 바로 실시간 바카라 유튜버들은 백 퍼센트로 가라머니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실제 돈을 입금하지 않고 사이트 운영자에게 사이버머니를 채워달라고 하면 그 즉시 채워주기 때문에 바카라 유튜버들이 보유하고 있는 돈들은 모두 가짜입니다. 그렇기에 돈을 잃었을 때 전혀 동요되지 않죠. 그들의 목적은 바로 총 판금입니다. 죽장, 수수료 두 가지가 있는데 사이트마다 요율이 다르며 죽장은 회원이 백만 원을 충전하고 잃었을 때 그 잃은 금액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금액을 본인이 가져가게 되고, 회원이 따게 되면 본인의 수익이 없어지기 때문에 일부러 틀리게 하는 경우도 있죠. 수수료는 롤링, 즉 돈을 잃고 따고 관계없이 돈을 얼마나 굴렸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다릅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가라머니로 베팅을 하고 땄을 때 기쁜 척, 잃었을 때 슬픈 척 연기를 하며 돈을 벌기 위해 시청자들과 대화를 나누며 유대를 쌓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 또는 호기심으로 접근하였다가 실시간 채팅창을 보고 있다가 수익이 났다며 좋아하는 사람들 때문에 군중 심리가 발생되어 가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하는 사람들도 작업자가 대부분인 경우가 많습니다. 바다 이야기나 그래프 게임, 실시간 채팅을 보면 대부분 작업자들이기 때문이죠. 이들이 총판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이트들은 더욱더 조심해야 되고 먹튀를 당한다고 하더라도 절대 도와주지 않습니다. 가족방에서 이에 대한 언급을 하기도 전에 바로 강퇴되며 사이트 측의 아이피 차단까지 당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절대 현혹되지 마시길 바라며 안전하고 조작 없는 스포츠 토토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